야, 어쩌다 보니 루테란성까지 오게 됐습니다. 어떻게 하다 오게 됐냐면, 페이튼에서 루티아 호감도를 더 올리려니까 뭐 퀘스트를 하라는 거예요. 퀘스트를 하려면 여기까지 내려가야 돼요. 그래서 기존에 원래 기본 가이드 퀘 골드를 얻는 퀘가 있었는데 그거를 여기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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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잠깐 여기 들렀다가 여기로 다시 루티아인가 뭔가 원하는 곳으로 가는 호감도 퀘를 할 예정입니다. 아, 힘들어. 근데 뭐 영지 퀘가 있네. 그래서 하는 김에 영지 모시기 자꾸 이렇게 가방에 보면은 영지 뭐 이거 하나도 못 쓰고 다 날렸거든요. 영지 모시기가 있어요. 이것도 빨리 써야 되네. 이것도 4월 7일? 아? 얼마 안 남았네? 아, 돌렸다 진짜. 6월 모시기 불굴 가면서 급소탄. 어떻게 하나 우리 사랑은 빙글빙글. 일단 영지캐를 한번 해봅시다. 영지
노래 듣고 싶으세요?
이거 다 끝난 것 같은데 잠깐만. 영지 거시기 뭐 어디 갔지? 영지 이거 다 날렸어. 영지 파견 훈련소인가 뭔가. 니나브의 축복. 하나 더 있었는데 근데 니나브 축복 다 날린 건가? 이건 뭐야? 베포나 중피 이거 주면 뭐가 좋은 거야? 좀 모르는 것도 성이다 진짜. 영지캐를 한번 해봅시다. 루테란 동부에 온 김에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여기 사람이 별로 없다. 인기가 없는 곳인가봐.
스퀘어호를 반드시 등록해두세요. 루테란을 여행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오, 이건 뭐야? 나 귀족된 거야?
왕의 기사는 들으라. 중간계를 수호하고 루테란의 위상을 높인 그대의 공을 치하하여
뛰리라. 오, 그래? 나 기죽된 거야?
나 실리아는 루테란의 이름으로 그대에게 영지를 수여한다.
오, 근데 칼이 잘리셨네요? 어우,
아르데타인의 재무관에게서 자네의 활약을 들었네. 애니츠의 비무제에서도 우승을 했다지. 자네가 내 친구라는 게 정말 자랑스럽네. 이 영지가 앞으로의 모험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군.
킹키니? 아, 준 거야? 그러면? 끝인가? 비영지 노래? 영지 노래를 얻었어? 오, 예. 오, 예. 평온한 영지의 노래? 오, 오, 야, 씨. 집도 없고 땅도 없는데 게임에선 나한테 땅을 주네. 이름 없는 영지. 야, 오레아의 융화제를 여기서도 주는구나. 어우, 뭐야. 넌 누구니?
어서 오십시오, 영주님.
어머어머, 세상에. 너무 몸매가 너무 <laughs> 집사라고요? 아, 집사가 너무, 너무 본능을 자극하게 생겼다. 소나기 힘이 장을 석공 리피토
환영합니다, 영주님.
수단 좋으나 기사다?
왕의 기사님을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하, 역관까지. 아씨.
잘 부탁드려요.
제니퍼
반갑습니다.
지배원이야? 오.
자, 첫인상. 이건 뭐야?
영주님!
모코코?
우와, 영주님, 오셨다!
반가워요.
오셨잖아!
얘는 뭐니?
당연하죠! 영주님인데! 영주님, 우리 영지에 이름을 지어주세요.
와우. 야, 20골드도 줬어. 영지 이름을 설정하는 진행할 수 있다고? 좌측 상단? 좌측 상단? 이름 없는 영지에서 오포 신현리입니까? 여기가 신현리인데 태재고개야. 태재고개인데, 아, 그렇다고 태재고개라고 하긴 좀 그럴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율동공원, 그죠? 율동공원입니다. 율동공원. 율동공원이야. 예. 오케이. 율동공원 이제 내 거다.
여러분, 들었어?
<laughs> 우린 이제부터 율동공원 주인이야.
우리 다 같이 영주님을 환영하자.
좋아요.
하나, 둘, 셋.
아, 나의 쫄자들이냐, 너네가? 아, 기분이 좋구만.
우와!
잘했다고 박수 한번 쳐줘야 돼.
<laughs> 반가워요.
역시 리더의 길은 험난하구만.
영주님, 우리 노래 어땠어요?
뭐, 그냥 뭐. 아, 우리 미녀 14.
영주님.
아하. 품격이 느껴져? 아, 씨. 영지. 오. 나의 땅. 야, 씨. 죽이네. 어? 집이 있어야 되는데 말이야. 아.
에이. 어떻게 내려가니? 나 어떻게 내려가야 돼? 내려가는 거야?
영주님께서 편히 직무를 보실 수 있도록 몇 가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활동보고서는 또 뭐야? 활동력이란 자원 입니다. 자원이 많아. 중앙 하단에 표시한다. 활동력 지표 이건가?
영주님께서 언제든 확인하실 수 있도록 잘 정리해두겠습니다.
그래. 잘 부탁한다.
이곳은 축복받은 기후와 풍부한 자원을 지니고 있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연구해주신다면 루테란 최고의 영지로 발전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보이시나요?
푸치?
관리 모드를 통해 각종 결정을 내리실 수 있습니다.
우와, 골드 좋네. 피로재료. 이거 뭐야? 연구해. 허허. 연구해. 오호. 연구 완료? 이거 뭐야? 끝난 거야? 이거 뭐야? 연구가 완료된 거야?
마침 영주님 결제가 필요한 사안이었는데 바로 처리해주셨네요.
제작 공방 설치물.
감사합니다.
컨트롤 1 화면 상단에 제작 공방 선택. 컨트롤 1 화면 상단에 제작 공방 선택. 어허. 회복약 제작하기. 와, 회복약을 제작을 할 수가 있구나.
영주님, 손님이 찾아오셨습니다.
No, yeah.
갈기파도 영주이신 칼스 모론토님께서 선원들을 지원해주신다고 합니다.
어? 그래? 파견 의뢰소? 파견 의뢰소. 하... 원정대 퀘스트를 해야 되는데 자꾸 딴 길로 새네. 친절한 이웃 칼스.
다행입니다.
또 뭐야? 오,
영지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칼스님.
칼스? 찰스?
왕의 기사가 영지를 얻었다고 하니 이 칼스 모론토 모른 척할 수는 없지.
약간 건방진데?
내가 데려온 갈기파도 출신 선원들이 큰 도움이 될 걸세.
말투가?
<laughs>
뭐야, 이거 가는 거야?
모론토 영주님께선 친절한 분이시군요.
선원증명서에 소지품에서 등록을 해야 된다고요? 다행인가? 어허. 그래서 연구소를 선택해 에스토크 건조 연구를 완료합니다. 아하. 뭐 배를 더 주는 건가? 연구 완료. 연구 완료. 파견을 위해서 일반 임무 파견 보내기. 일반 임무 파견 보내기. 아델리안과 대화.
그럼 이번엔 무역 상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호. 그래서 상단과 계약하여 무허가를 주면 한국에 들어올 수 있다고? 무역 상단의 연구소 선택해서 무역 허가를 연구하라. 연구 완료. 이거 뭐야?
무역 상인들은 특별한 상품을 갖고 있죠.
뭡니까?
그들과 거래하기 위해서는 먼저 계약을 맺어야 합니다. 계약을 맺은 상인들은 가끔씩 영지를 방문하게 될 테니 기억해두세요.
그래? 된 거야? 공중지 레벨 3. 나가기. 너랑 얘기해야 되는 거니?
오, 형씨, 영지 죽이는데 우리 물건도 죽여준다고. 한번 봐봐.
이거 뭐야? 얘랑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아닌가?
오, 형씨, 영지 죽이는데 우리 물건도 죽여준다고.
찬란한 자고스의
한번 봐봐.
교환. 나가기. 한국에서 아델라인에게 돌아가기.
잘하셨어요. 이제 저택으로 모시겠습니다. 과거 로나우님께서 남기신 고서를 참조해 저택에 특별한 장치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뭔 장치?
저택에는 영지 전체에 적용되는 여러 이로운 효과가 준비되어 있답니다. 잘 선택해주세요.
핵심 효과, 의상 효과 조정할 수가 있다고. 이게 뭐야?
고서를 통해 영주님께서도 직접 저택을 관리하실 수 있답니다.
허허. 연구소. 연구소 레벨 2. 연구. 선택. 연구 완료. 뭐 하는 게 되게 많네.
제가 설명이 너무 빠르진 않았나요?
나왔던 것 같아. 뭐야, 귀빈이 누군데? 아, 왕인가요? 안녕.
사람들의 표정이 좋군. 자네라면 좋은 영주가 되어줄 것이라 생각했지.
좋은 게임이네. 금도 주고, 땅도 주고,
루테란에서 자네와 영지민들을 위해 선물을 준비했네.
먹을 것도 주네.
자, 오랜만에 한잔 하지!
폐하께서 직접 축하해주시다니.
야, 퀘스트 끝났다. 뭐야? 아직 뭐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얘는 뭐야? 왜?
일단 나중에 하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영지는 일단 만들었으니까. 얘는 뭐야? 무역 상인이 머무르는 시간? 아, 영지를 받았으니까 일단은 소지품에 뭐가 또 이렇게 많아. 리르. 자, 얘한테 가야 되자. 일단 항구로 나가서 탈출의 노래. 임무 결과. 이건 뭐야? 이걸 하면 뭐가 좋은 거야? 아하. 뭔지 모르겠지만 하자. 나가기. 나가려면 어떻게 해? 나가려면 어떻게 하나요? 나 여기 갇힌 거 아니야 지금? 탈출의 노래를 부르면 되나? 아이고, 나왔네. 아, 나왔어. 이제 다시 출항 준비를 합시다. 준비를 하고.